안녕하세요. 여기는 경기도 안성에 있는 포웰CC 안성입니다. 포웰CC는 김해에도 있고요, 공주에도 있으니까요. 딴 데로 가시면 안 됩니다.
엘보는 또 왜 왔어?
클럽하우스는 이렇게 소소하게 생겼고요. 오늘의 그린 스피드는 2.45입니다. 스타트에서 바라본 코스 전경이 멋있네요. 오크힐 코스 먼저 가보겠습니다. 오크힐 1번 홀 파4 299m. 저 정면에 보이는 벙커의 왼쪽을 향해서 공략하면 된다고 하네요.
세컨 지점. 저 위에가 포대 그린이 쭉 올라가요.
세컨 지점에서 그린까지 쭉 오르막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그린은 포대 그린으로 되어 있네요.
그렇군. 이렇게 생겼구나.
첫 홀 파퍼팅, 보기로 마무리.
2번 홀 파5. 저기 지금 사람 있는 자리까지가 220입니다. 저기까지만 치는 게 제일 좋다고 하네요.
저기까지가 해저드 바로 이전 지점입니다.
세컨 지점. 여기 해저드 티에서 저기 벙커까지 160이라고 합니다. 180, 190이면 two on이 가능하다는 얘기네.
포웰CC 안성은 긴 파4, 짧은 파5가 있어서 two on이 가능한 파5가 많습니다.
해저드에 빠진 사람은 해저드 티인데, 야, 여기 이렇게 오른쪽에 이렇게 그린이 생긴 줄 알았으면
저는 물에 꼴랑 빠져서 해저드 티에서 네 번째 샷 구사합니다.
이렇게
그린은 이렇게 생겼고요. 오크 3번 홀 파4 407m 좌 dogleg 홀입니다. 포웰CC에서 가장 긴 파4라고 하네요.
저기가 세컨 지점입니다.
드라이버 티샷을 잘 쳤는데요.
여기 한 200 넘어요? 195? <laughs>
세컨이 190이나 남았다고 하네요.
undulation이 있고요. 저기 그린이 두 개가 있어요. 그린.
그린은 two 그린을 쓰는데요. 한 개는 조금해서 볼품 먹고요. 한 개는 아주 큰 그린이 자주 있더라고요. 버디 퍼팅 실패. Nice 파. 오크 4번 홀 파4 340m입니다. 홈페이지에는 여기가 핸디캡 1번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가 아니라 버치 5번 홀이 핸디캡 1번입니다.
레이디 티에서는 우측으로 나가는 경우가 많다고 하네요.
남자 티든 여자 티든 슬라이스가 많이 나는 홀이라고 합니다.
세컨 지점. 어우, 여기도 쭉 이렇게 올라가네요. 와우. 자,
Second shot. 잘 올라갔는지 모르겠습니다.
꼬라치로 오케이.
보시죠. 밑에 있는 그린이 아주 볼품이 없었어요.
그린, 어휴, 여기 중간에 undulation이 있습니다. 아, 그런가 봐.
역시 또 버디 퍼팅. 아이고, 짧았습니다. Nice par.
115인데 110 치는 게 난 파3.
들으셨죠? 이럴 때는 캐디님 말을 잘 들어야 되는 게 상책이죠.
그린 지점.
On은 on인데 홍길동 on이어서 긴 퍼팅.
좋아요. 에이, 약했어 이거.
자, 이번엔 오크힐 6번 홀 파5 454m입니다.
세컨 지점. 근데 내 볼 저기서 150밖에 안 남았대요. 잘하면 two on이 가능.
여기는 반대로 짧은 파5입니다. Two on 도전.
에헤이.
야, 욕심이 들어가면 힘이 들어가기 마련이죠. Two on은 못하고요. 3 on.
아, 긴장돼.
그래도 버디 퍼팅은 할 수 있습니다. 버디 try. Nice par.
파4 우 dogleg. 저 벙커 밑으로 내리막이 있으니까 저 가운데를 향해서 쳐라.
우 dogleg 홀이라고 해서 우측 벙커를 넘겨서 치면 될 것이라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다 죽는다고 합니다.
세컨 지점. 저기서부터 내리막이 쫙 있어.
세컨 지점은 이렇게 생겼고요.
오른쪽으로 가면 다이.
저 우측 벙커의 왼쪽 요 지점을 향해서 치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하더라고요.
쪽 왼쪽 부분이 좋아요.
그린은 이렇게 생겼고요.
그린 중간에 오케이.
나이스 버디. 드디어 버디했네요. 오크힐 8번 홀 파3 158m입니다. 아까비. 오크 9번 홀입니다.
220이면 막창. 우측으로 쳐라. 여기 구명보트 있는 쪽으로 치면 되겠네, 그지?
정면에 있는 해저드까지가 220인데요. 조금만 당겨지면 이렇게 물에 쏙 빠져서 죽는다고 합니다.
저기 해저드가 있어서 넘기는.
그린은 아일랜드 그린이고요. 거리가 나시는 분들은 그래서 아이언 티샷을 하는 것이 좋을 수도 있죠.
샷. 여기서부터 이렇게 와가지고
그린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까비. 자, 후반 버치힐 코스로 넘어왔습니다.
자, 후반은 버치힐 코스, 전반에는 오크힐, 파4홀, 쫙 스트레이트로 뻗은 홀이네요. 저거 180, 180, 저, 어? 우측 방카는? 아, 그래요? 왜 더 가까워 보이지? 잘 쳤다. Good shot. Second 지점
세컨 지점은 페어웨이가 아주 널찍하고 좋습니다.
170. Good shot. 그린.
기분 좋은 롱 퍼팅이 들어가서 nice par.
벙커까지 210.
버치힐 2번 홀 파4 281m입니다. 정면에 보이는 벙커를 향해서 치면 되는데요.
여기는 세컨 지점입니다.
저는 좀 당겨졌네요.
여기 벙커, 여기 벙커. 아씨. 그린.
그린은 이렇게 생겼고요.
420 파4. 여기는 참 재밌는 게 파4가 파5보다 길어요.
재밌죠? 그냥 스트레이트로 쭉 치면 되는데요. 아주 잘 날아갔습니다.
세컨 지점. 야, 볼 잘 쳤는데도 170이 남았답니다.
드라이버를 기가 막히게 쳤는데 세컨이 170이나 남았다고 하네요.
그린 지점. 벙커 조심.
파 퍼팅인데요. 에헤이, 보기로 마무리.
예.
버치 4번 홀
저기 해저드까지 220. 그리고 거기 밑에는 180. 180에서 220 사이를 쳐야.
180 정도 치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아이고, 오른쪽 산등성이로 넘어갔습니다.
괜찮아요?
제 볼도 우측으로 갔는데요.
세컨 지점인데 우측으로 오면 이렇게 코스가 안 보여요.
공이 우측으로 떨어지면 코스가 안 보이기 때문에 좌측으로 보내는 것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150을 치면 돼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린도 좁아서 그린 공략하기가 좀 까다로운 홀이었죠. 근데 아주 잘했네요. 버치 5번 홀 파5 416m입니다. 실질적인 핸디캡 1번 홀인데요. 페어웨이가 보시는 것처럼 아주 좁죠. 제 볼은 해저드가 나서 해저드 티에서 세 번째 샷. 해저드 티가 아주 요상하게 생겼죠. 해저드가 났음에도 버디 퍼트 시도 실패. 여기는 서비스 홀이라서 홀컵이 이렇게 큰데 그걸 못 넣었어요, 바보같이.
아니, 이렇게 넓은 걸 뛰고 다니고 뭐 하는 거야?
버치 6번 홀 파3 177m입니다.
때렸어. 어우 씨.
Nice shot. 홍길동온. 오늘 on이라 부르지 못하는 버디 퍼팅 어림도 없네요. 버치 7번 홀.
여기 IP까지 220. 딱 기역자로 확 꺾인다고 하네.
기역자로 확 꺾이는 좌 dogleg 홀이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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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어.
좌측을 겁내다가 우측으로 열려서 죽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컨 지점.
여기가 바로 딱 꺾인 지점.
그래서 절로 가는 거야.
세컨 지점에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가로질러 가게 되는 코스죠. 살짝 우측으로 갔습니다. 파퍼팅. Nice 파. 아주 잘 들어갔습니다. 버치 1 8번 홀 파3 126m입니다.
Wow, good shot.
오, nice.
방향은 good God, good God.
긴 버디 퍼팅.
이러고 보내면 안 되는데?
Nice 파.
9번 홀 시원하네. 그냥 뭐 가운데 보고 치면 되겠네.
마지막 버치 1 9번 홀입니다.
아예 말렸어.
페어웨이가 넓어서 티샷은 잘 편하게 칠 수 있는데요. 아, nice shot.
세컨 지점.
Second 지점에서 그린에 올릴 때 좌우측에 있는 해저드가 거슬리는 홀이죠. 아니나 다를까 물에 퐁당.
이걸 마지막 홀은
그린은 아주 평이하고 넓고 좋습니다. 동반자가 이글 펫을 합니다.
이글.
이글, nice 이글, 이글이 돼버렸어요. Wow. 이렇게 해서 포웰CC 안성의 18홀 리뷰를 마쳤습니다.
그래요?
도움이 됐기를 바라고 내용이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